저희는 잘못된 정책 바꾸면 되는 거죠. 잘못됐다고 판단하면 고치면 되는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는 그런 독선과 고집 막아내도록 하겠습니다.
대표님, 당내 현안 관련해서 하나만 여쭤볼게요. 그 민경욱 대변인 뒤에 계시는데 그 어제 천렵질 논란 이후에 또 오늘 아침에 페이스북에 민 대변인께서 또 북유럽 관광 뭐 이런 게시물을 올리셔가지고 이게 또 비꼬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약간 논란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, 북유럽 관광 뭐 이런 게시물을 올리셔가지고 이게 또 비꼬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약간 논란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얘기를 한 것이 아마 다 서면으로도 발표가 됐을 겁니다. 그걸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십시오. 아무거나 막말이라고 말하는 그 말이 바로 막말입니다.
그 말은 그럼 막말이 아니라고 보시는 건가요?
여러분들이 읽어보십시오. 보시면 금방 다 판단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?
대표님, 오늘 또 오전에 김문수 전 지사가요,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이렇게 얌전한 야당은 패배할 뿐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대표님이 좀 더 강하게 나가셔야 된다라는 의견도 보였는데 어떻게 보시나요?
예, 우리가 이기는 길로 가겠습니다. 이 정부 이 폭정 그냥 놓아둘 수가 없지요. 반드시 폭정을 막아내고 민생과 경제를 살리고 안보를 지켜내는 그런 이기는 길로 가겠습니다.
그 민주당에서는 막말과 관련해서 대표님이 그 3, 4 이런 말씀하셨던 게 지금 공원이 되고 있다 뭐 이렇게 비판하기도 하는데요. 이거에 대해서는.
글쎄, 막말이라는 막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, 예, 수고들 하세요.
저 하나만 더 있는데 혹시 이유 여사님.